안녕하세요. 나의 꿈을 그리다의 Jay_One입니다. 어, 이게 아마 저의 첫 유튜브 영상일 텐데요. 뭐 일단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계기 같은 걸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, 제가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음, 뭐랄까 하고 싶은 것들은 하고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한 번뿐이 없는 인생, 하고 싶은 거는 해봐야죠. 얼마나 안타깝겠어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뭐 큰 건 아니지만 이것저것 도전하고 성취해내고 혹은 뭐 실패할 수도 있겠죠. 그런 것들을 일기처럼 담아내서 나중에 제가 돌아봤을 때, 아, 난 이런 걸 했었었구나, 이렇게 좀 보람을 느끼기 위해서, 네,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습니다. 네, 저의 소개는 앞으로의 영상에서 더 많이 해드릴 거고요. 오늘은 저의 바구니 목록, 버킷리스트라고 하죠. 네, 어쨌든 바구니 목록 현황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일단 그냥 리스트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만 오늘은 보여드리려고 해요. 하고 싶은 거 그냥 막 적어봤어요. 뭐 크든 작든 일단 막연하게 몇 가지 적어봤고요. 앞으로 더 많이 채울 생각이에요. 그리고 뭐 구독자들이 많아지고 뭐 소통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면, 뭐 안 생길 수도 있겠죠. 저는 일기처럼 하는 거니까. 생긴다면 이제 또 다른 버킷리스트들도 참고해서 소통하면서 또 늘려갈 그럴 계획입니다. 일단 저의 바구니 목록 함께 보시죠.
짠! 네, 이게 제 버킷리스트인데요. 네, 많진 않아요. 제가 진짜 영어를 잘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너무 커서 현재는 좀 영어에 몰두하고 있어요. 또 편입할 때 토익 점수도 필요하니까 일석이조라고 생각해서 가장 먼저 시작했고요. 그리고 오늘 바로 유튜브 시작했죠. 이렇게 현재는 세 개 정도 진행하고 있네요. 영어는 하루아침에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계속 다른 것들과 병행하면서 네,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의지박약한 저에게 유튜브가 큰 부담이 돼서 원동력이 되길 바랄게요. 네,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그럼 안녕.